성경 말씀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육 절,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육 절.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아멘. 주님 오실 때가 가까웠습니다. 이 세상의 뉴스나 움직임을 보면서 주님 오시는 그때가 가까웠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어, 세상의 움직임을 참고로 우리가 어느 때에 우리가 살고 있는지 그것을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세계를 움직이는 정치, 경제, 언론인 등 여러 부분을 움직이는 그런 회의가 있는데, 스위스의 다보스에 있는 거기서 모여서 미래를 결정하는 세계경제 포럼이 오월달, 오월 말에 열렸습니다. 다보스 포럼이 그동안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으로 인해서 삼 년 동안 모이지 않고 있다가 삼 년 만에 이번에 오월달에 그 회의가 모임이 재개되고 그곳에서, 어, 결정되는 그 모든 중요한 사항들이 계속해서 뉴스로, 어, 세상에 전해지고 있습니다. 주요 언론 매체 관계자들이 많이 참석하고 있지만 대중매체, 뉴스로는 자세하게 보도되고 있지 않지만은 거기에 참석했던 참가자들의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그곳에서 논의되고 있는 현안들이 전해지고 있어서 우리는 그것을 참고로 우리의 가까운 미래에 대해서 어떤 일이 벌어질 것인가 유추해 볼 수가 있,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보스 포럼에서 논의되고 있는 주요한 그 현안들을 살펴보면은 디저, 디지털 화폐의 도입 시기, 대처 방안, 글로벌 조세 이런 것들의 개편, 그리고 전염병, 감염병과 그거에 대한 접종에 관한 문제들이 논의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발표가 있었는데 노키아 회장인 페카 론드 마크의 발언을, 어, 생각해 보아야 할 내용이 있습니다. 그는 스마트폰이 쓸모없는 시기가 올 것을 말했고 그 이유에 대해서는 모든 기술은 우리 몸에 직접 내장되게 된다는 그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 몸에 들어간다는 것을 통해서 충격적인 내용이 밝혀진 것입니다. 이런 내용들은 단순히 추측이나 이런 게 아니라 그 추측성 기사 이런 것들이 아니라 그레이트 리셋을 주도하고 있는 세계 경제 포럼에서 발표되고 있는 그들의 의제라는 것이 우리에게는 주목해야 할 것입니다. 금년도 주요 의제들의 항목들을 살펴보면 그렇게 생소한 내용은 없는 거예요. 그동안 우리가 살펴본 모든 내용들, 이야기했던 모든 내용들이 그 속에 다 들어있는 거예요. 모든 기술이 우리 몸에 내장될 것임을 시사한 그런 말들은 그동안의 세상 징조들을 전하면서 살펴본 것들이 전혀 잘못된 것임이 아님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세계경제포럼의 설립자인 클라우스 슈밥은 그 사람 역시도 이천십육 년에 프랑스 언론사와 인터뷰를 했는데 그때 자신이 주창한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인 기계와 인간이 하나 되는 트랜스휴머니즘을 예를 들면서 설명한 바가 있습니다. 그가 말한 것은 우리는 십 년 후에 몸에 칩을 이식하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어, 그리고 나서 우리의 두뇌나 피부에 이식하는 것을 생각할 수도 있겠다는 말이에요. 그가 직접 한 말이에요. 결국에는 우리의 두뇌나 피부에 이식한 칩을 통해서 기계와 소통하는 것이 가능하다고 얘기한 거예요. 우리의, 우리는 신체적, 디지털적, 생물학적 혼합을 바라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렇게 밝힌 바가 있다 얘기하는 거예요. 클라우스 슈밥이 밝힌 내용을 정리해 보면은 이천십육 년에 인터뷰 했으니까 십 년 후에는 이천이십육 년 얼마 안 남았죠. 이천이십육 년쯤에는 몸에 칩을 이식하는 것이 현실이 될 것이라는 것을 그가, 어, 예상하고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동안 베리칩으로 시작해서 계속 베리칩이 짐승표가 되니까 받지 마세요 라고 전했잖아요. 근데 그것을 허탄한 이야기로 어, 취급되고 있잖아요. 지금은 그게 아직 현실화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근데 그, 그들, 그 세계경제 포럼의 그 설립자가 클라우스 슈밥이잖아요. 그 사람이 어, 얘기한 내용이라는 것은 중요한 거예요. 그들이, 그들의 아젠다가 이제는 이 세상을, 세, 세상을, 어, 세상 권세를 장악한 그들이 이제는 이런 것을 아젠다로 채택하고 있다는 것이 지금 이제 사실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런 사실이 시간이 지나니까, 때가 되니까 지금 밝혀지고 있는 중입니다. 이런 점에서 보면 이천이십이 년 오월 달에 다보스 포럼이 열렸는 것을 통해서 앞으로의 세계가 어떻게 진행되어질 것인가에 대한 계획도 드러냈다는 점에서 우리는 그 모임에서 토론되어진 모든 것들이 이제 앞으로의 그 앞날에 주님이 오시는 그런 직전이나 직후나 일어날 일들을 우리가 예상해 볼 수 있는 거예요. 세상의 리셋을 주도하고 있는 곳에서 밝힌 내용들을 통해서 앞으로의 세상의 흐름이 어떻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 예, 성경과 이 세상을 꿰뚫어 보는 분들이라면 대강 그 흐름이 어떻다는 것을 예상할 수 있다 얘기하는 거예요. 그들은 앞으로의 계획을 밝혔고 세상은 그렇게 리셋되어 갈 것입니다. 여기까지의 흐름을 정리해보면 그동안 우리가 예의주시했던 내용들이 짐승표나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현실화가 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 지금은 중요한 시점이에요. 세상은 그때를 향해서 리셋되는 그때 또 몸에다가 머리나 오른손이나 이마에 그 디바이스, 칩이 들어가는 그 때를 향해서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몸에 칩이 심겨지는 시대가 도래하고 있는데 예수님을 사랑하는 신부들을 어찌 하실까요? 그래서 마지막 때는 노아의 때와 롯의 때처럼 환란이 터지기 전에 예수님을 진짜로 사랑하는 신부들을 분리하여서 하나님께서 구별하시고 피난처인, 영원한 피난처인 천국으로 데려가시려고 오실 것입니다. 또한 오른손이나 이마에 이 표를 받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그 참상은 요한계시록 십삼 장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클라우스 슈밥은 이천이십육 년쯤에 몸에 칩을 이식할 것이라는 계획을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십 년 넘, 그 이천십육 년 정도에 이 일들을 종합해서 정리해보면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 먼, 먼 것이 아님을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 지금도 우리가 육신의 편리함을 위해서 모든 테크놀로지를 쉽게 쉽게 생각하고 받아들이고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말한 모든 내용들을, 이런 것들은 단순한 추측이 아니라 그레이트 리셋을 주도하는 설계자들이 발표한 내용들을 기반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상상이 아니라 추측이 아니라 음모론이 아니라 시대를 분별하는 자료로 이런 내용들을 우리는 알고서 활용할 수 있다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주님 오심을 준비하는 그런 확실한 확신을 주기 위한 그런 내용이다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세상이 저들이 논의하는 대로 이루어질까요? 계획한 대로 이루어질까요? 그렇지는 않을 것이지만 이런 성경에 나와 있는 요한계시록 십삼 장에 나와 있는 그런 방향으로 가고 있는 움직임을 보면서 우리는 예수님이 오시는 시간이 가까웠다. 그러니까 예수님 맞을 준비를 해야 한다고 전하는 거예요. 기름 준비를 해야 한다고 어, 이런 내용들을 참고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 세상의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주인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허락 가운데 일어날 것임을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는 성경대로, 성경의 예언대로 가고 있는 거예요. 세상에는 이처럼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더 뚜렷이 가시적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오시는 날이 정말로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드러나야 되는 일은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여기에 중동 상황을 살펴보면 더욱더 긴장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이란과 이스라엘이 엄청나게 예, 이게 과격하게 나갈 것으로 예상되고 그렇게 행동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란과 이스라엘의 싸움은 곡과 마곡 전쟁의 그 곡과 마곡 전쟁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이란과 이스라엘의 움직임을 잘 예의주시하면서 보아야 하는 거예요. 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일어난 경제 제재로 인해서 유럽의 나라들이 에너지 문제가 어, 크게 이슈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스라엘이 천연가스가 엄청 많은 양이 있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이집트를 통해서 유럽에 천연가스를 공급하기로 합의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유럽으로 천연가스 수출을 본격화를 한다면 이것이 결국 러시아가 이스라엘을 치는 곡과 마곡 전쟁의 결정적인 계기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 것입니다. 현재 이스라엘 앞바다에서 그리스, 터키로 연결하는 가스관 공사와는 별도로 이집트를 통해서 직접 천연가스를 수출하, 수출하는 계약이 성사된 것인데, 이 계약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천연가스가 유럽으로 본격적으로 공급된다면 푸틴, 러시아 푸틴은 조만간 천연가스 패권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자기들이 팔아먹었는데 이제는 이스라엘이 대체가 된다면 자기들은 이제 판로가 막히니까 에너지 패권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이스라엘을 침공하게 될 것입니다. 곡과 마곡 전쟁의 시작을 더욱더 재촉하는 그런 뉴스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곡과 마곡의 전쟁은 칠 년 대환란을 알리는 신호이기 때문에 칠 년 대환란 직전이나 직후에 그 칠 년 대환란이 일어나기 직전에 아니면 일어난 그 근간을 통해서 어, 칠 년 대환란이 중요한 그 신호다 얘기하는 거예요.
곡과 마곡 전쟁은 칠 년 대환란의 신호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은 칠 년 대환란 전에 우리를 피난처로 데리고 가시기 위해서 천, 천국으로 데리고 가시려고 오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사랑하는 성도들이라면 이 마지막 때의 징조들을 보면서 긴장을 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 급박하게 돌아가는 중동 상황을 보면서도 또한 깨어서 그것들을 지켜보면서 깨어 있어야 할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말씀에 큰 환난이 재앙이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는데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피하고 능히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깨어 있기 위해서는 이 세상의 징조를 성경 말씀에 비춰서 분별할 줄 알아야 되고 또한 빛을 통해서 자기 자신의 삶을 보면서 두루마기를 빠는 자의 삶, 오직 주님만 바라보면서 주님으로부터 빛을 받아서 우리는 기름 준비, 빛을 채워야 합니다. 지금은 마지막 때예요. 지금까지 말한 모든 일들을 보면서 마지막 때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세상의 징조들이 성경에서 말씀하는 징조들로 가까이 가고 있잖아요. 더욱 깨어서 기도할 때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빛으로 자기를 보면서 두루마기를 빨면서 주님으로부터 빛을, 기름을, 사랑을 잘 채워서 어, 신랑 되신 예수님을 기쁨으로 맞으시는 모든 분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치겠습니다.